자, 슈퍼마리오 월드 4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Save and continue. 아, 짜증나는. 그래도 이제 불이 있으면 어떻게 잡을 수는 있으니까. 참고로 쟤는 밟아서 잡을 수도 있습니다. 아, 잠깐만! 아, 세이브가 여기 돼 있네. 아, 젠장. 참고로 쟤는 잡을 수는 있는데 잡으면 뭐 한 몇 초 뒤에 다시 부활하기 때문에, 아, 잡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. 빠라바람빰 빠라밤 빠라밤. 옛날에 슈퍼마리오 1 할 때는 그거를 우연치 않게 패미컴 버전 할 때 우연치 않게 그걸 보여드렸었는데, 잠깐만, 여기서 보여드릴 수 있겠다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기다려봐. 세이브. 아, 잠깐만. 야, 이건 좀 와우. 이렇게 잡는 것이 가능하다. 하지만 얼마 후에, 오! 중요한 건 얘가 부활하기 전에 끝까지 와버렸네. 이 속도라면 오늘 슈퍼마리오 1 깰지도. 무조건 깹니다. 슈퍼마리오 1은 짧아요. 근데 2랑 3가 좀 길죠. 2랑 3가 길기 때문에 2랑 3를 할지 말지, 오늘이라기보다는 이어서 할지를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. 야, 이 한 칸짜리는 뭐니 도대체? 장난 아니? 오, 꽃! 의미는 없지만 꽃. 이 동굴 울림 효과도 그대로 구현을. 슈퍼마리오 1은 솔직히 별게 없어요, 사실. 보시면 아시겠지만.
뚠뚠. 자, 여기서 요렇게 점프! 아! 저 위로 올라가고 싶었는데. 아이씨, 젠장 왠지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긴 했는데. 아, 자, 아, 내려가는, 올라가지 않는구나. 이 위로 가봅시다. 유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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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일단 여기까지. <laughs> 어느 순간 내려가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. 유후! 유후! 아, 여기서 가야 되네. 내려갑시다, 이제. 파이프는 안 탈 거기 때문에. 야, 이거는 못 잡네. 마프티님 천해마경 좋아하시나 보다, 진짜. 세이브. 여기서 그냥 대시를 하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. 천해마경도, 아, 천해마경 그러고 보니까 좀, 천해마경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. 빠른 클리어. 빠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밤. 월드 4-3. 이거 월드 하나가, 어! 월드 하나가 총 4개의 스테이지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. 그 8월드가, 어! 야야야! 8월드가 마지막일 거예요. 근데 한 월드가 월드 4개인데, 월드 하나가 스테이지가 4개인데, 야, 이건 좀, 저 얼마나 도움닫기를 해야 된다는 거니? 그래서 이 한 월드가 8개인데 하나 깨는데 한 10분? 오! 오! 곧 또 그거다. 야, 씨. 지금 99개인데 하나 먹으면 보너스. 올라올 수 있구나. 점프! 아우!
이제 제가 옛날에 슈퍼마리오 1을 하면서 죽으면서 느꼈던 게 대시를 계속, 계속 누르고 있으면 안 된다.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가 필요하다. 그거를 깨달았습니다. 4-4. 지금 이거 암튼 그래요. 이거 다 빠르게 하면은 월드 1부터 끝까지 다 하면은, 자, 이거 달리면 됩니다. 월드 1부터 끝까지 다 하면은 다 하는데 1시간도 안 걸리는 분들도 많아요. 당연히 제가 이렇게 막 죽어가면서 했는데도 이렇게 오래 안 걸리고 있으니까요. 위쪽이 좀 편하겠다, 가는데. 여기 미로야? 미로 원래 4스테이지가 아닌데? 아, 가운데. 아, 가운데로 가야겠다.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 야, 이건 좀 달려. 맞아, 기억이 난다. 아니네? 맨 밑으로 가야 되네. 여기서 일로 가서 일로 가야 맨 밑으로 갈 수 있죠? 띠롱 소리가 났다. 아! 왔다, 왔다, 왔다. 빠세이! 좋았어! 빠바바바바바밤. 과연 네 마리가 있을 것인가? 진짜 네 마리, 진짜 네 마리네. Thank you, Mario, but our princess is in another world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 여기도 얼음이네. 좋습니다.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합시다.